이번에는 손가락 빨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손가락 빨기는 아이들의 흔한 습관 중 하나로 어릴 때부터 시작됩니다. 신생아의 약 90%는 출생 후 2시간까지 어떤 형태로든 손가락 빠는 모습을 보입니다. 손가락 빨기의 원인. 아이들이 손가락을 빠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보통은 자기 위로와 안정감을 얻기 위해 손가락을 빱니다. 아기 때부터 시작되는 자연스러운 행동으로 피곤하거나 불안할 때 손가락을 빨면 진정된다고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4, 5살 전에 아이들이 손가락을 빠는 것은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손가락을 빠는 행동은 신생아 때부터 시작되는 자연스러운 자기 위로 행동입니다. 아기 때는 젖을 빠는 행동이 중요한 위로 수단이므로 손가락을 빠는 것도 그 연장선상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둘째, 손가락을 빠는 것은 피곤하거나 불안할 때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어린아이들은 아직 언어나 다른 방법으로 감정을 충분히 표현하거나 조절하는 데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피곤하거나 불안할 때 손가락 빨기를 통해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셋째, 손가락을 빠는 것은 아이들이 자신을 진정시키는 한 가지 방법이며 다른 대체 방법을 찾기 어려운 경우 본능적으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아이들이 장난감을 가지고 놀거나 안아주는 것 같은 방법도 있지만 손가락을 빠는 것은 언제 어디서나 쉽게 할 수 있는 행동이기 때문에 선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이유들로 4, 5살 전 아이들이 손가락을 빠는 것이 흔한 행동이며 대부분의 경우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아이는 언제, 어떻게 손가락 빨기를 중단할까요? 대부분의 어린이는 2에서 4세 사이에 스스로 손가락 빨기를 멈춥니다. 그러나 스트레스 상황에서는 다시 손가락 빨기를 하기도 합니다. 손가락 빨기는 대부분 자연스럽게 사라지는 습관입니다. 아이들은 성장하면서 손가락 빨기를 줄이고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심리적 안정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애착 물건, 아이들이 애착을 가지는 이불, 인형 또는 부드러운 장난감을 통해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물건들은 아이들에게 위로를 주고 불안한 상황에서 손가락을 빠는 대신 이와 같은 애착 물건을 찾게 됩니다. 자기 표현, 아이들이 언어 능력이 발달하면서 자신의 감정과 필요를 더 잘 표현할 수 있게 됩니다. 이를 통해 불안이나 스트레스를 말로 표현하고 해결하려고 합니다. 신체 활동, 뛰어놀기, 공놀이, 그림 그리기 같은 활동들은 아이들에게 에너지를 발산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사회적 상호작용, 다른 아이들과의 놀이와 상호작용을 통해 아이들은 심리적 안정과 즐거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노는 것은 중요한 스트레스 해소 수단이 됩니다. 규칙적이고 안정된 일상. 규칙적인 일상과 안정된 환경은 아이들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일정한 시간에 식사하고, 놀고, 자는 것은 아이들이 예측 가능하고 안전한 환경에서 지내도록 도와줍니다. 이러한 방법을 통해서 아이들은 스스로 손가락을 빠는 행동을 줄이고 더 건강한 방법으로 심리적 안정을 얻게 됩니다. 만약 아이가 4, 5세까지 손가락을 빨더라도 치아나 구강 구조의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 한 심각하게 여길 필요는 없습니다. 손가락 빨기는 어린이의 영구치가 나기 전까지는 대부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영구치가 나기 시작하는 6, 7세까지도 지속되면 입천장이나 치아 배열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영향은 아이가 손가락을 얼마나 자주, 얼마나 오랫동안, 얼마나 강하게 빠는지와 관련됩니다. 따라서 5세 이후에도 손가락을 빨면 치과적 문제나 구강 건강 문제를 예방하기 위해 전문가와 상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손가락 빨기의 부작용과 합병증. 손가락을 너무 많이 빠는 것은 치아와 입 모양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손가락 빨기가 심할 때 손가락 피부가 벗겨지거나 붉어지고 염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더러운 손가락을 빨 때 구강 내 세균 감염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아이가 너무 오랫동안 손가락을 빨지 않도록 주의 깊게 관찰하고 필요하다면 대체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을 찾아주도록 합니다. 손가락 빨기의 치료. 손가락을 빠는 것을 멈추도록 도와줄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을 소개합니다. 긍정적인 강화. 아이가 손가락을 빨지 않을 때 칭찬하고 보상하는 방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작은 스티커나 칭찬 노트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대체 활동 제공. 아이가 손가락을 빨고 싶은 충동이 생길 때 다른 활동으로 관심을 돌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예를 들어 작은 장난감을 주거나 손을 사용해야 하는 활동을 함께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의료용 장치. 아이가 손가락을 빠는 것을 방해하는 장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장치는 손가락을 빠는 행동을 물리적으로 막아줍니다. 쓴맛 나는 액체를 손에 발라주거나 보조기를 손에 끼워 놓거나 손가락에 스티커를 붙여 손가락을 빨지 않도록 유도합니다. 상담. 전문가의 상담을 통해 아이가 손가락을 빠는 이유를 이해하고 원인을 해결하기 위한 심리적 접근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들을 통해 아이가 손가락을 빠는 습관을 점차 줄여나갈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손가락 빠는 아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손가락 빨기는 아이들의 흔한 습관 중 하나로 약 90%의 신생아가 출생 후 2시간 내에 손가락을 빱니다. 손가락 빨기는 자연스러운 행동으로 피곤하거나 불안할 때 진정 및 자기 위로의 효과를 줍니다. 또한 본능적 행동으로 젖을 빠는 습관의 연장선으로 간주됩니다. 또한 감정을 표현하기 어려운 어린 아기들에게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대부분의 어린이는 2에서 4세 사이에 스스로 손가락 빨기를 멈추지만 스트레스 상황에서는 다시 빨 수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사라지지 않으면 치아 및 입모양에 영향을 줄 수 있으며 피부 문제, 세균 감염 위험 등이 생깁니다. 치료 방법으로는 칭찬과 보상을 통한 긍정적 강화, 손을 사용하는 활동 등으로 대체 활동 제공, 의료용 장치를 이용하여 손가락 빠는 행동 방해, 그리고 심리 상담입니다. 5세 이후에도 지속되면 전문가와 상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임신영이었습니다.